황하 림광철입니다. 오늘은 신챔프 렐 바로 해볼 건데요. 인게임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스킬 설명, 콤보, 그리고 아이템 빌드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우선 패시브, 평타나 스킬 적중 시 최대 5중첩까지 방마 15% 훔칩니다. 단 몬스터나 미니언의 효과가 없어요. 자, Q스킬. 적중하면 마법 피해와 0.65초 기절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W스킬입니다. 말을 타고 있는 상태에선 이동속도가 20 추가되고요. W스킬을 사용 시 돌진, 그 다음 airborne, 보호막까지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 보호막은 렐이 지금 말에서 내렸잖아요. 말에서 다시 탈 때까지 보호막이 유지됩니다. 근데 말에서 내렸을 때, 지금 내린 상태죠? 내렸을 때는 방마저 12%, 공격속도 20%, 사거리 75까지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선 지금 보호막이 유지돼 있죠. 말에서 다시 탔을 때 보호막이 사라지면서 기본 평타가 강화되는데, 이 기본 평타를 3.5초 안에 공격하면 적을 뒤로 넘깁니다. 자, 이렇게 방금 뒤로 넘겼죠. 근데 이 뒤로 넘기는 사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냥 제자리에서 점프하는 느낌? 자, 이런 식으로. 다음은 이 스킬입니다. 사용 시 렐과 이동속도 10%가 증가하며 렐의 기본 공격이 강화되어 마법 피해를 추가로 입힙니다. 자, 이동속도 이렇게 부여되고 평타가 좀 강화됐죠. 마지막으로 궁극기인데요. 주변 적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고 데미지를 줍니다. 이게 바로 렐의 핵심이죠. 핵심 스킬. 약간 아우솔 이 스킬 같이 끌어당기는 게 있는데 아우솔의 이 스킬보다는 좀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끌고 다니죠. 그리고 스킬마다 점멸과의 연계도 중요하죠. 우선 렐의 Q플은 되고요. 그리고 렐의 W플은 되지 않습니다. W플은 되지 않고요. 궁플은 되네요. 그래서 콤보를 활용할 때 상대가 가장 이제 상대가 가장 반응 못하는 콤보가 Q플, 궁, W 이렇게 하면 좀 CC기를 최대한 우겨 넣을 수 있거든요. 상대가 반응하지 못하게. 그래서 가장 좋은 콤보는 Q플, 이게 아니고요. Q플, 궁, 그리고 W. Q플 궁부터 쓰는 이유가, 이게 궁부터 쓰고 상대가 막 점멸이나 이동기로 도망가려고 하잖아요. 그때 W로 추격하면서 한 번 더 CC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Q플 궁 그리고 도망가는 상대 W를 넣으면 이게 가장 좋은 콤보지 않을까 싶어요. 뭐 다음 콤보로는 뭐 그냥 W, 궁, Q 이렇게 뭐 기본적인 콤보들이 몇 개 있겠죠. 그럼 바로 다음 인게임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다음은 렐의 아이템입니다. 이번엔 직접 랭커들의 템트리를 참고했어요. 렐은 궁극기랑 시너지가 좋은 아이템들이 핵심인데요. 그래서 저는 지크의 융합 그리고 미더덕을 구매했습니다. 특히 지크의 융합은 궁극기 쓸 때 아군 딜러랑 궁합이 완전 좋더라고요. 그 이후 아이템은 상대 조합에 따라 유동적으로 가주면 됩니다. 상대가 딜이 강하거나 이제 치유 효과가 좀 많을 때는 가시갑옷 같은 아이템, AP가 많으면 정령의 현상이나 대천사 아이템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좋아요. 그리고 룬은 렐의 강력한 CC기랑 찰떡궁합인 여진과 결의룬 중심으로 들었습니다. 한타 때 한번 진입하면 버티면서 CC기를 넣어줄 수 있는 룬으로 세팅했습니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볼까 가볼까 가볼까.
진심을 다해서 싸워. 목숨을 바쳐 싸우는 거야.
림광철 림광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장미단은 날 무기로 만들었지.
아씨, 와드 1초 컷이 이게 나가면 안 되겠다.
그래,
이러면
아유,
어떠냐?
박아놨네.
위험합니다.
간다.
캐트 1렙 W다. 근데 형, 내가 아우솔인 거 알고 거는 거지? 아우솔 존나 약해. 이거 미니언 겹친 거나 찍어봐.
아, 근데 원래 이 스킬부터 찍냐?
사람들을 배신하는 건 규칙을 어기고 말지.
별가루 모아야 돼서.
하지만 예외는 있는 법.
이게 미드라인이 아니야 형. 원딜 아우솔은 Q부터 찍어. 아니, 무조건 E부터 찍어야 돼.
미드는?
미드는 EQ 상황 보고. 미드도 1레벨 딜교 안 하면 해볼래 해볼래?
캐틀 깊게 오면 간다.
형 건드려도 돼? 밀리오 건드려도 돼? 형 170 죽이네.
혼자 먹어라. 나 집 갔다 올게. 캐틀 no spell?
이럴 시간 없다니까?
안 되겠는데? 형 잘못 걸었어.
신뢰는 그저 사치에 불과해.
어팡.
바이 오긴 한다. 한 번 더 보자.
아이고, 밀었는데 누가? 얘 라인 이대로 냅두면 되긴 해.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갔다 올게 나. 야, 이거 하나만 먹어봐.
그냥 싸우기도 하고.
잡았네?
이러면은 라인이 우리가 땡겨지는 라인이라.
미는 라인인데?
갑옷이 날 지켜줄 거야.
어? 아니야, 뒤에 두 마리 오는데? 두 마리 오잖아.
손에 맡기면 돼.
캐틀이 안 쳤으면 미는 라인이었어.
바위가 뒤에서 미니언까지 땡겼구나. 못 봤어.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일하니까. 사람을 믿으려면 갑옷이 더 필요하겠어.
이대로 냅두자. 냅두!
<laughs>
막타만 쳐, 막타만. 야, 아뿌씨 먹어놔, 형은. 여기 먹어놓으라고, 여기.
아, 와드해야지.
<laughs> 그러면 진짜. 제워드나 지워, 그러면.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 법.
갑니다요.
좋은데? 까비.
아, 야, 온다. 난 몰라.
나 죽었지 뭐.
죽지 마!
아, 진짜 존나 약하다.
강철은 언제나
초반
개
흔들려.
데미지가 조트야, 조트.
똥꾸렁내하게 죽네.
<laughs> 그거 열매는 왜 먹어? 받아먹게? 뭐한데?
장단은 날 무기로 만들어.
아니 씨발.
그래, 어떠냐?
아 씨발, 트페랑 라이즈 해라. 나는 걸어간다. 미드로.
<laughs>
아니 근데 아우솔이라 이거 좋긴 한 것 같아. 이거 후반 뭐.
이럴 시간 없다니까?
아 씨발 이거
신뢰는 좋아. 난 인정할 수 있어.
얘 하자.
오! 맛있다, 맛있어. 어스 다 먹었다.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 것 같은데?
그니까.
나 이제
그냥 모으면 내가 거기다 이궁 떨구면 이겨.
사람들을 배신하는 건 규칙을 어기고 말지.
렐이 나보다 돈이 많네. 언제 이래?
하지만 예외는 있는 법.
좋은데?
어이씨. 나도 이제 세다잉. 어, 예?
야, 좀 맞아주지.
아니, 씨발.
야야 해.
어, 들어가, 들어가. 아니, 나 맞아주기엔 Q를 쏘고 있어갖고 끊고 가도 늦었어.
창에 맡기면
내가 맞아줬어야 되네.
형은 걸어오고 있자. 됐었어, 거리.
나 마공점
덤빌 테면
아닌가?
아, 거리 안 됐던 걸로 알아.
기억이 안 나네.
꺾일 때까지.
밀었다. 우리 미드 가자.
서둘러. 기다리는 건 질색이라고.
<laughs> 왜 집 갔다가 끊었다가 반복을 하는겨?
싸워볼까?
<laughs> 존나 세다 근데 진짜. 이제 끝났다. 이 천사강림이 벌써 찼어.
마법악단과 대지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말이 되나 이게?
쟤네 전령 가는 것 같은데? 전령 올리자 우리.
뭉쳐봐.
마법악단을 공격하세요. 적이 마법악단을 물리쳤습니다.
아, 벌써 먹었어. 걸어봐, 걸어봐.
인간은 날 무기로 만들어.
뺐어, 뺐어, 뺐어.
어떠냐?
잡았겠지?
못 잡았어?
어, 얘? 밀리오한테 뺏겼는데?
마음에 들어. 야, 멍청이! 사람들을 배신하는 규칙을 어기고 말지.
우리 뭐 집탐이 족같대.
예외는 없는 법.
이 강타가 더 족같아요라고 쓰고 싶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마려워.
봐, 내 상대가 안 된다고 했지?
살려줄게.
좋은데?
<laughs> 바위를 죽였어.
안 좋은데?
우리가 바위를 죽였어. 제제이야.
리는 건
아니, 니도 어떡하냐?
철마술이라고 해.
적이 중단 공격로에 마법악단을 소환했습니다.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
야. 아, 씨발, 미드.
좋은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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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카밀 화끈하다잉?
그래, 3일이 이런 맛이구나.
가자!
근데 진짜 형 내 옆에만 있으면은 진짜 그냥 무조건 안 뒤져. 이겼다, 이건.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이제야?
하지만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지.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블루.
가보시는 지켜줄 거야. 나머지는 창에 맡기면
싸워라! 싸워라! 노틸, 노틸, 노틸! 으아, 입 벌려. 맞아줄게. 아, 씨발, 근데 맞아?
고독한 전투를 거쳐
뭐 어디가?
잠깐만. 아, 따가보라, 씨.
어디서 몇 개 뜯었냐?
아, 이게 뭐야.
14개.
이럴 시간 없다니까?
와, 9분인데?
어수, 아니, 아우솔은 어수 특히 좋아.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그냥 싸우기도 하고.
난 어수랑 별가루 지금 분당 20개씩 나와.
아, 근데 존냐는 왜 산 거냐? 수은을 가든가 해야지.
아, 이건 무조건 뭐냐예요. 수은은 아우솔이랑 잘 안 어울려요. 갈 거면 정화같이.
아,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 법.
그 암베사공 수은으로 안 풀려.
아니, 아, 갈리오 노틸.
에이, 거리 안 줄게. 내가 지금 CC 때문에 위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내가 믿어볼만해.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하지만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아.
미드 가는 중.
살짝 위험할 듯.
근데 나 멀어.
와봐.
가자.
걸어봐. 모아봐, 모아봐, 모아봐. 궁극기 간다! 쩌사강림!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그냥 싸우고 제대로 싸워볼까?
Good!
어수 또 뜯었다, 또.
그저 사치에 불과해.
때려봐, 때려봐. 하나, 둘, 셋, 노플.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예리야.
예외는 있는 법.
예리.
넌 믿을만하네. 마음에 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틀밀리오가 저항이 거세네.
나머지 창에 맡기는
가보자, 우리 미드.
대주마!
라인 좀 땡겨와봐.
이거 대체 뭐야?
장미다.
또 뺏기냐? 와.
좋아. 날 도와주면 인정할게.
진짜 못해. 바이 강타 싸움을 못해.
철마술이라고 해. 금속으로 그린 마법이지.
사모스는 정글. 정글러가 아닌가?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진심이야?
몰라. 이 새끼 아까 밀리오한테도 뺏겼었는데.
사람을 믿으려면 가보지.
내가 몰아내긴 했. 빨리 와. 블루 좀 먹어봐. 블루 좀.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오,
그냥 싸우기도 하고.
아니 근데 광철이 형, 나 어수 22개에 별가루 400개야.
어? 지리네.
맞지?
너 정도면 내가 비록 믿어볼만 하겠어.
내가 그냥 아우소를 잘하는 듯? 얘 와봐. 형 내 쪽 와봐.
내가 렐을 잘해줘서 그런 듯? 가는
와서 여기서 우리끼리 싸움 보자. 형이 진짜 아무나 걸어도 이긴다 이거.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지.
뭔데? 나나 피나 빼피나 피나 나나나나나나.
이 전투를 거쳐 삶이 단련되는
아, 내가 오늘 해야 된다 했잖아. 이게 좀 더 즐기고 싶은데? 게임 너무 일찍 끝나는 거 아니야?
끝내.
사람을 믿으려면 필요하지.
넥서스 들고 된다.
와, 근데 제 별가루 모으기가 너무 쉬워졌다.
근데 왜 아웃솔 안에 사람이?
이럴 시간 없다니까?
아우솔은 원래 별가루 모으기 쉬워져도 구린데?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이게 앞라인이 다 있고 이렇게 수준이 좀 낮아야 이길만 하지.
예외는 없는 법.
양악용으로 뽑는 거지 뭐.
물러나! 자, 올라탄다!
자, 빨리 저는 채팅창 다 찍어놔. 썸네일로 써! <laughs> 의문의 천재가 만든 bottom 듀오 조합 공개합니다.
신뢰는 그저 사치에 불과해.
왜?
또 걸어봐, 또 걸어봐. 가자! 자, 때린 중, 야.
완벽합니다.
아. 대가리 3명!
<laughs>
정말 진짜 너무 좋다.
정의라는 날 무기로 만들었어.
영상각은 확실하지? 이거야.
깨리깨리깨리 영!
인정.
자, 이게 아우솔이 MVP일까 내가 MVP일까?
일단 내가 MVP야. 넌 딜량 때문에.
아니, 무조건 나야.
<laughs> 인트로로 이 장면이 나오겠구만. 아우솔이 MVP 받는 장면. 깨리 깨리 깨리요.
왜 내가 아니지?
<laughs> 넌 딜량을 보라고. 깨리 깨리 깨리요.